약간 불안하게 갔습니다.
아, 좋아요.
골밑 인사이드.
그렇죠.
지금은 좋은 패스였습니다. 볼을 주워들었습니다. 이소희 좌중간 3포인트 들어갑니다.
오우.
정말 오래간만에 석점이 들어가는 이소희입니다.
아.
빠르게 이소희, 오, 이소희가 속공까지 이어주는 공격.
좋아요.
이소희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사이드, 다시 한 번 3포인트.
걸렸어요. 오! 형은 배인 선수를 잘 활용했어요.
High post jumper 이소희.
와.
야, 오늘은 손에 공이 붙었습니다.
패스가 안혜지 선수가 좀 쌌으면 저 어떻겠냐라는 생각 들어요.
Mid-range jumper 박성진 득점까지 가져갑니다.
아, 좋아요. 의 게임이 양쪽의 외곽.
High-low 작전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렇죠.
좋은 선수에게 박정은 감독이 참 출전 기회 많이 주고 기회를 많이 줍니다. 치열한 상황에서 출전 기회를 주기가 사실 쉽지는 않잖아요.
아, 정말 쉽지 않죠.
네.
모든 부분에서 이소희 선수가 혼자서 2대2 픽을 해야 되고.
두 번째 자유투, 두 개 자유투 이소희 모두 성공을 시켰습니다. 배혜윤과 미스매치가 발생이 됩니다. 떨어뜨려 놓고 석점 시도 이소희 또다시 3포인트입니다.
오! 다 이렇게 넣는 거 보면은요.
맞습니다. 바운스 패스 진안 인사이드.
어, 좋아요. 아, 블락도 좋았어요.
진안 인사이드 밀고 들어갑니다. 진안의 득점. 오늘 경기에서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이 강유민 선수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농구예요.
오!
아우!
Mid-range jumper. 오, 지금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오!
한엄지. 그동안 이게 밸런스가 좀 무너졌었는데 오늘은 두 선수가 모두 밸런스를 잡고 있어요.
선수들도 충분히 자기 몫을 해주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컨디션이 전체로 좋기 때문에 어쨌건 여기서
진안 인사이드 페이크로 속여놓고 마무리하는 진안입니다.
아, 좋아요. 예요.
이소희 좌중간 3포인트 손에 한번 걸렸습니다. 진안 리바운드 그리고 득점까지.
사실 이런
안혜지, 한엄지 좌중간 45도. 오, 한엄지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생각 들어요.
맞습니다.
부닥쳐보질 않고는 모르.
두 개 자유투 우중간 안혜지가 열렸습니다. 안혜지 3포인트 안혜지입니다.
오!
한엄지 오른쪽 사이드 김한별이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사이드 찔렀습니다. 한엄지 골밑 한엄지가 마무리합니다.
오! 좋아요.
김한별 high post jumper.
아, 좋아요.
진안 좌중간 45도 진안의 득점.
좋아요.
역시 미들 레인지 강합니다.
피벗을 하면서 정말 잘 올려줬어요, 슛을요.
이소희 일단 패스를 뺐습니다. 안으로 찔렀습니다. 진안 reverse layup 진안의 득점.
와.
한엄지 one dribble mid-range jumper 한엄지의 득점.
안혜지 진안에게 좌중간 열렸습니다. 안혜지 3포인트 안혜지!
와!
한 것이었는데 오늘은 수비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High post jumper 안혜지!
오!
안혜지 골밑까지 penetration 성공입니다.
야! <laughs>
안혜지 인사이드 바스켓 카운트!
오!
빠지고 오반축으로 빠지고 키아나 스미스가 들어갑니다. 안혜지가 석점 두 번째 자유투는 성공. 야, 볼을 놓쳤습니다. 2대1 상황. 이소희 3포인트!
오!
이소희! 12대 76. 승부의 추는 삼성생명 쪽으로 치열했던 승부가 오늘의 승부가 마무리됩니다.